프로 저는 이제 드라이버샷이 보고 싶어서요.
궁금해요.
궁금하시죠?
궁금합니다.
이어서는 한진선 선수의 드라이버샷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네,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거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어떻게 보면 뭐 요즘 전장도 점점 길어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 또한 이제 비거리 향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.
음. 음.
어, 비거리를 제일 늘리기 위해서는 조금 더 헤드의 움직임을 플랫하게 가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탄도가 일단 많이 나와줘야 어느 정도 비거리를 낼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야 이제 헤드 스피드도 더 파워풀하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
음. 어, 샷.
Good shot. 오.
와, 드라이버샷도 시원시원하네요.
엄청납니다. 이백사십 미터 가깝게 지금 나가고 있고요.
네.
한 번 더 보여주세요.
네.
어우, 기분 너무 좋은데요. Good shot.
Good shot.
아, 꿈에 그리는 푸시 들어옵니다. 네.
아.
네.
그리고 저는 네, 기본적으로 드라이버 칠 때는 이제 공의 높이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제 드라이버를 칠 때는 어드레스 잡았을 때 공의 반 정도가 올라오게,
공의 반 정도.
음.
네, 이 정도 올라오게 하는 거를 제일 선호하고요. 그리고 비거리를 조금 더 많이 내고 싶다 할 때는 티를 조금 더 높게 꽂아요.
어.
왜냐면 탄도를 조금 더 내기 위한 거고 그러다 보면 스윙도 자연스럽게 조금 더 빨라지거든요. 보단 좀
한번 평소랑 좀 더 높이 꽂았을 때랑 대서 보여주시겠어요?
아, 네, 지금 높이가 평상시 높이고요.
높이가?
이제 조금 더 세게 치고 싶다 하면은 네, 이 정도.
음. 음.
조금 더 과감하게 높이 해주는 편이에요. 이제 쉽게 말해서 드라이버가 조금 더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는 채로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활용을 해주는 거죠.
네.
그러면서 탄도를 더 자연스럽게 내주면서 이제 비거리가 좀 더 많이 날 수 있게 제가
음.
Good shot.
Good shot.
결국에는 어, 프로 선수들도 결국에 샷 때 보면 그렇게 티의 높이로 조절을 하지 스윙으로 뭐 더 보내고 막 그렇게 조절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더 보낼 때는 막 스윙을 더 엎어블로로 만들고, 그죠?
네.
네, 더 정확하게 볼 때 또 막 스윙을 바꾸시는 게 안 되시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, 그래서 옆에서 너무 너무 웃으시는 게, 예, 공감을 하시는 것 같은데,
<laughs> 근데 정말 네.
조금 웃음도 나오고 얼굴도 빨개지고 그러네요.
예, 그래서 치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어쨌든 한진선 선수의 그 스페셜이잖아요.
<laughs>
네.
어쨌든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좀 루틴 같은 거 좀 이야기해 줬으면 좋겠어요.
어,
드라이버
아, 드라이버 샷의
궁금하죠.
치러, 드라이버 샷 치러 들어갈 때 나만의 루틴이 있는지, 아니면 아마추어 골퍼분들 할 때 좀 요런 루틴을 어느 정도 소요 시간에서 요렇게 치는 게 가장 드라이버샷 할 때 좋다라는.
루틴. 네. 음, 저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엔 저도 세게 치려고 하면 타이밍이 엄청 빨라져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빈스윙 할 때 조금 더 전환할 때, 백스윙 올라갔다 전환할 때 조금 더 타이밍을 주고 이제 다운스윙을 하는 연습을 하고 치는 편이에요.
음. 어.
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제일 잘 맞아야 거리도 많이 나고 그게 정확하게 맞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스윙 자체는 이런 이렇게 그냥 조금 더 타이밍이 없게 한다고 했을 때 빈스윙 할 때는 조금 더 내가 어떻게 백스윙을 들지 조금 더 생각을 해주고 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연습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저, 저거 티비에서 많이 봤어요.
네, 아 맞아요.
한진선 선수 칠 때 제가 티비에서 저, 저 동작하는 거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.
음.
그래서 어, 왜 저기 위에서 한번 멈췄다가 하지 했는데 그런 이유 때문에 한 거네요.
네, 맞아요. 네. 네, 맞아요. 대부분 빈스윙을 할 때는 내가 어떻게 칠지, 뭐 내가 나오는 미스가 어떤 느낌이니까 이제 조금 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타이밍을 주는 느낌을 할 때가 있고, 어떤 선수 같은 경우는 진짜 임팩의 느낌을 조금 더 중요하게 하는 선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내가 보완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빈스윙을 많이 연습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저도 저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타이밍. 그래서 저도 정말 항상 이렇게 쳐요.
어.
한 번은 백스윙 들고 임팩트까지 느낌 주고 그 다음에 스윙 한번 하고 이렇게 해서 한번 했다가 치는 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.
아.
그래서 치기 전에도 한번 백스윙을 들어주고 그 다음에 치는 경우도 있어요.
음.
Good shot.
와, good shot.
정말 자기 문제점을 조금 더 알고 그거에 대해 빈스윙을 해주면 그것만큼 좋은 루틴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루틴의 시간도 정말 뭐 정말 정밀하게 하는 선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너무 세분화한다기보다는 조금 더 내가 나오는 미스나 내가 나와야, 내가 해야 될 스윙에 대해서 집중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
음.